안녕하세요, 오드리약사입니다. 성조숙증은 여자아이의 경우는 가슴이 나오면서 초경이 시작되는 것이 8살 이전이거나 남자아이의 경우는 9살 이전에 고환이 발달하는 정상적이지 않은 2차 성징, 즉 사춘기가 되어야 나타나는 신체 변화가 생기는 것을 말해요. 성조숙증을 의심해 볼 수 있는 증상들을 보면요. 여자아이의 경우에는 만 9세 이전에 가슴에 멍울이 만져졌다가 사라진 적이 있거나 현재 멍울이 있다든지 머리에서 냄새가 나는 경우, 음모가 나거나 만 9.5세 이전에 초경이 시작되는 경우, 최근에 키가 아주 빨리 자라는 경우, 6개월에 5cm 이상을 말합니다. 이런 경우를 의심해 볼 수 있겠고요. 남자아이의 경우에는 만 10세 이전에 고환이 커지기 시작하고 검은색으로 변하거나 몽정을 하는 경우, 얼굴에 여드름이 나기 시작하는 경우, 음모와 겨드랑이 털이 자라기 시작하는 경우, 수염이 나고 변성기가 시작되는 경우를 들 수 있겠어요. 요즘 들어 특히나 성조숙증으로 호르몬을 억제하는 주사를 정기적으로 맞고 있다고 하는 아이들이 부쩍 눈에 띄고 많아지고 있는데요. 아직 성조숙증에 대한 명확한 원인은 밝혀진 바가 없어요. 하지만 가장 우선으로 꼽는 원인은 바로 비만인데, 체지방이 과잉으로 증가되어서 성선 호르몬의 분비를 비정상적으로 증가시키는 것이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유전적인 원인도 있을 수 있겠고요. 환경적인 요인을 따져보면요. 인스턴트 음식, 가공식품류 등 고칼로리, 서구화된 식습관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콜레스테롤이 많은 음식은 성호르몬을 만드는 원료가 됩니다. 당분이 지나치게 많은 음식들도 주를 이루고 우리 주변의 일회용 컵이나 플라스틱 장난감 등으로 정말 심하게 널려있는 환경호르몬은 성조숙증 이외에도 만병의 원인이 될 수 있을 정도인데요. 성조숙증에 있어서는 환경호르몬이 몸속에서 에스트로겐이라는 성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하게 됨으로써 내분비 호르몬을 교란시켜 성조숙증이 나타나게 만들어요. 또 스트레스를 원인으로 꼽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 코르티솔이라고 하는 호르몬과 인슐린의 양이 증가하게 되어서 뇌의 호르몬 분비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TV나 인터넷 등에서의 성적 자극을 유발하는 매체 또한 성조숙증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성조숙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양소들에 대해 알아볼게요. 엄마 마음은 다 같은 것 같아요. 되도록 주사 안 맞고 교정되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실 거예요. 또 성조숙증이 오면 뼈나이가 제 나이보다 빠르게 발달해서 커야 할 키까지 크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진짜로 성장에 도움이 되면서도 호르몬의 균형을 맞추는 데 역할을 할 수 있는 영양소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성조숙증의 원인으로 꼽히는 비만의 최대 인자인 인슐린 저항성을 막아야 하는데요. 인슐린 저항성은 인슐린에 대한 우리 몸의 반응이 정상적인 기준보다 감소되어 있는 경우를 말해요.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각종 대사적인 문제가 생기는데 이것을 교정해서 비만을 교정할 수 있는 것으로 오메가3를 꼽습니다. 또 성조숙증의 원인으로 얘기했던 환경호르몬, 중금속, 오염물질 등을 해독하고 배설할 수 있는 요소들로 유산균과 엽록소 성분 제제를 먹이는 것이 좋아요. 또한 아이들의 스트레스 요인을 억제하기 위해서는 마그네슘을 비롯한 칼슘, 아연 등의 미네랄 성분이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이것들은 스트레스 완화의 측면뿐만 아니라 키 성장의 가장 근본이 되는 골밀도를 높일 수 있는 성분이기 때문에 성조숙증 완화와 더불어서 그로 인한 성장의 장애 측면을 해결하는데 필수 요소가 되겠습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를 돕고 면역적인 측면에서 또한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성조숙증의 필수는 아니지만 함께 먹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이러한 영양소를 복용하면서 함께 지켜주어야 할 생활 습관들이 있습니다. 당분이 많은 음식이나 인스턴트, 패스트푸드를 줄이고 운동을 즐길 수 있도록 해주세요. 또 충분한 휴식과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환경 호르몬이 많이 나오는 비닐, 플라스틱 용기는 사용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성조숙증의 발병률이 매해 늘어나고 있어요. 미리미리 대처해서 아이들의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드리 약사였습니다.